보냅니다. 아, 우리를 사랑하신 그 부모님의 헌신과 희생을 기억하면서 부모님을 향한 감사와 또 공경심을 되새기는 날입니다. 아, 부모를 공경하는 효사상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언제나 어느 때나 강조되었던 덕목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가 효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불교는 부모의 은혜가 한없이 크고 크므로 그 부모의 은혜에 보답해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고, 또 유교는 국가로부터 가족에 이르기까지 모든 도덕 규범의 기초요, 그리고 최우선의 가르침을 효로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교는 특별히 부모의 사후의 효도 강조하면서 또 조상 제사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 경외하는 것과 부모의 공경을 따로 두지 않고 같이 둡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무엇으로 경외할까라고 했을 때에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보이는 것. 하나님 경외와 부모의 공경을 같은 연결해서 두는 것입니다. 효는 인류가 전통적으로 지켰던 아주 소중한 가치입니다. 그렇지만 현대에 이르러서 전통적인 가치들이 약화되면서 효의 의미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과거의 대가족 중심에서 이제는 핵가족화되었고, 한국에서도 일 인 가구의 수가 천만을 훌쩍 넘겨버린 그런 시대에 가족이 없이 홀로 사는 가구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부모가 자식을 어떻게 대해야 되든 간에 자식은 맹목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문화였다면, 지금은 그 말에 동의하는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가끔 김동호 목사님의 어떤 영상을 가끔 보는데, 어떤 그 오십 대 집사님이 이분에게 상담을 했는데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힘들다는 것입니다. 이분은 성경을 좋아해서 성경을 가까이 하는데 부모 공경이라는 대목을 볼 때마다 죄책감이 생긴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분의 부모는 교만하고 또 나태하고 무책임하고 그렇게 자녀들에게 상처를 많이 주어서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마다 죄책감이 느껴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부모의 잘못된 양육으로 상처받은 것은 내 자신인데 왜 자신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죄책감을 가져야 되는지 너무너무 괴롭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부모로부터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배울 수 있다라는 교회에서 강조하는 그 말도 전혀 공감이 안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무섭게 느껴진다라고 했습니다. 원망과 후회로 오십 년 세월을 살아왔는데 이제는 그런 생각을 좀 떨쳐버리고 싶다라는 그런 상담이었습니다. 이 내용을 듣고 이 목사님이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먼저는 부모를 공경하지 못한 것은 당신의 책임보다 부모의 책임이 더 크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는 책임이 자녀에게도 있지만 그 부모에게 책임이 더 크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러면 그렇다고 포기할 것인가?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내게 상처를 주었지만 성경 말씀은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했으니 당신의 집사님의 마음에 그 부모 공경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노력하면 하나님이 아, 집사님에게 열 배, 백 배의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혹시라도 어, 집사님이 그 부모로부터 그 사랑을 받지 못했다면 분명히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집사님에게 그 사랑을 줄 것입니다. 그건 첫 번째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부모의 결핍된 사랑을 다 채워줄 것이고, 또 하나님은 당신에게 좋은 사람들 아니면 좋은 아내나 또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셔서 당신이 느끼지 못한 그런 결핍된 사랑을 하나님이 채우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답한 것은, 집사님은 부모 공경이 그렇게 힘들었는데 이제는 집사님의 자녀가 집사님에게 공경하고 부모 공경하는 것이 힘들지 않도록 이제는 대물림을 끊어버려라. 부모로부터 받은 대물림을 끊어버려서 자녀에게 충분한 사랑을 공급해서 그 자녀가 당신을 공경하는 데에 성경 말씀을 지키는 데에 어려움이 없도록 그렇게 하라라고 권면을 했습니다. 제가 그 상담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을 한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과 같은 그러한 분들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부모로부터 상처를 받아서 부모 공경은커녕 부모를 용서하는 것조차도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부모로부터 충분한 돌봄과 양육을 받았던 사람이라면 부모라는 말만 들어도 가슴이 뭉클해지고 따뜻해지고 그리고 감사와 공경하는 마음이 저절로 넘쳐나는 그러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반대의 경우라면 조금 말씀드렸던 집사님과 같은 그러한 부담과 또 그런 괴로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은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상황과 사정과 상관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공경이라는 것은 말과 행동에 있어서 부모를 존경하며 그 권위를 존중해 준다라는 말입니다. 헬라어로는 존경하다 또 귀하게 여기다라는 그러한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의 공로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그의 지위를 존중해 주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기대하는 그런 부모 공경의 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부모 공경이 하나님의 뜻이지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떤 사람에게는 이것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이것이 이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상처가 되는 그런 사람도 분명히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부모 공경하는 것이 제한이 받는, 제약이 되는 그런 많은 사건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 시간에는 어떻게 해야 부모를 좀 더 잘 공경하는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세상에는 완벽한 부모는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먼저 부모는 내 자녀가 완벽하지 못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에게 부모의 수준을 강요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제 막 기저귀를 달고 있는 아이에게 똥오줌을 못 가린다고 책망하는 것은 부모의 잘못이죠. 이제 곧 숟가락을 들고 배우고 있는 자녀에게 밥상머리 예절이 없다라고 책망하는 것은 부모의 잘못입니다. 자녀의 수준을 이해하지 못하고 부모의 수준을 계속해서 생각을 강요를 하면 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신뢰가 깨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자녀도 우리의 부모는 완벽하지 못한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녀가 어릴 때는 부모가 완벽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자녀가 크면서 고학년이 되면서 부모의 약점을 발견하게 되고, 그래서 부모가 완벽하지 못하다, 불완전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도 저희 아버지가, 제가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아버지는 완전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중학교가 되고 고등학교가 되면서 아버지의 약한 모습을 보면서 아, 아버지는 아, 불완전하구나, 그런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Road to Perdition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버지가 조폭입니다. 그런데 밖에서는 조폭인데 집에서는 자녀에게 누구보다 자상한 그런 아버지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에게 가장 큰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자기의 직업이 자식에게 알려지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자식이 아버지의 폭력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영화가 진행되면서 아들은 처음에는 아버지에게 큰 실망을 했다가 이제 아버지를 인정하게 됩니다. 무엇을 인정했냐면 아버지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가 그런 부끄러운 모습을 자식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했는지를 그 아들이 알게 되면서, 그리고 아버지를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그런 아들의 이해 속에서 아버지는 역시 자기가 지었던 범죄와 같이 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저희 첫째 아들이 시험을 치면 다른 거는 몰라도 도덕은 백 점, 항상 백 점을 맞아옵니다. 부모가 답답할 정도로 융통성이 없고, 그리고 교통질서에 아주 예민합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융통성이 생겼는데, 여러분 점심 끝나면 식사를 하러 가게 되면 저는 그냥 뭐 다른 사람 가는 대로 여기 뭐 도로 잠깐 가로질 횡단해도 된다고 하는데, 아, 우리 첫째 아이는 안 된다고 그러면서 저쪽으로 횡단보도 있는 데까지 돌아서 그렇게 가게 됩니다. 저하고 티격태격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되도록이면은 교통질서를 잘 지키는 사람입니다. 제가 무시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떤 면에서는 융통성을 갖자라는 거였는데, 그래서 아이는 횡단보도로 가고 저는 도로를 횡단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 아이가 그때 저를 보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참 결함 많은 아빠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야기는 저와 영화 속의 이야기만은 아닐 것입니다. 어느 날 이 세상의 모든 자녀들은 알게 됩니다. 아, 우리의 부모는 완벽하지 않구나라는 것들을 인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완벽한 부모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게 될 때 비로소 자녀는 그 부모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잘못된 부모 밑에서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반면교사 삼아가지고 훌륭한 자녀가 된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훌륭한 부모 밑에서 자랐는데 근데 이 사람은 나중에 보면은 잘못된 자녀로 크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들이 잘못되는 것은 다 부모의 탓만은 아닙니다. 그 환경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그 받아들이는 태도에 따라서 그 결과는 확연히 달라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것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신앙은 불의했던 과거를 극복하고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그런 긍정적으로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불우한 환경을 믿음으로 잘 극복해서 그 경험으로 성공적인 미래를 열어간 그러한 사람들의 간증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지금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목사님 중에 내적 치유 전문가인 이건호 목사님이라고 있습니다. 이분이 네 살 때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은행원이었습니다. 집안은 불교 집안이었습니다. 새 어머니가 이제 아버지가 일곱 살 때에 재혼을 해서 새 어머니가 들어오면서부터 이 사람의 불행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어머니는 이대 법대 출신이에요. 아주 수재입니다. 그런데 어떤 연유인지 몰라도 보살이 되었어요. 이제 이 어머니가 세 명의 자녀를 데려오면서 그때부터 차별과 학대와 폭언과 폭력이 이분에게 시작이 되었는데, 초등학교 시절에 잠을 자고 있는데 어머니가, 새어머니가 발로 막 밟고 집안에 있는 것으로 얼굴을 밟아요. 집안에 있는 것으로 막 집어 던지면서 때리고 학대하고 폭언과 폭력을 행사하게 되고, 또 형제들과도 계속해서 갈등과 다툼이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늘 마음의 분노와 그리고 불안함 그리고 그 불면증이 오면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두 시간 이상을 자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매일 이제는 성장해서 매일 약을 네 봉지씩 매일 먹어야 겨우겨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대학생이 되었을 때에 옆집에 있는 한 형이 교회로 가자고 교회를 인도했습니다. 교회를 갔는데 처음에는 그의 문제가 좀 해결되는 듯 하였으나 여전히 똑같은 그런 모습을 보고 신앙생활에 대한 회의를 갖게 되었는데, 어느 날 어떤 집사님이 한 목사님의 테이프, 설교 테이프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의 설교 테이프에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사가 우리 안에 가득한데 왜 그것이 우리 가운데 능력으로 나타나지 못하냐면 그 사람의 죄와 상처가 그것을 막아버린다는 것입니다. 죄와 상처가 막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테이프에 있는 목사님이 기도법을 알려줬습니다. 죄가 있으면 떠오르게 하시고 상처가 있으면 생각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떠올리면 회개하고 상처가 있으면 펑펑 울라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뭣도 모르고 그냥 그 테이프의 목사님이 하는 대로 따라해 본 거야. 죄가 있으면 생각나게 해주시고 그리고 상처가 있으면 떠오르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그가 어렸을 때부터 부모에게, 새 엄마에게 받았던 그런 학대와 상처가 막 이렇게 기억이 오면서 마음에 분노가 일어서 그가 기도하다가 안 되겠다 해서 새어머니를 죽이려고 새어머니의 방에 갔더니 마침 다행히도 이 새어머니가 시장에 가 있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집안을 온통 다 어질러 놓고 펑펑 짐승처럼 울고 있을 때에 난생 처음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렸다는 거예요. 건호야, 새어머니가 왜 너를 때렸는지 아냐? 말했습니다. 본래 나쁜 여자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아니다. 새어머니도 상처를 받아서 그렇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그 음성을 듣고 새어머니에게 들었던 그러한 어머니에 대해서 들렸던 말씀이 이 모자이크처럼 짝짝짝짝 맞춰지는 건데, 그 좋은 대학을 나온 그 어머니가 남자를 잘못 만나서 아이를 셋이까지 낳았는데 버림을 받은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 그 목사님의 마음속에 아, 불쌍하다. 우리 새어머니 불쌍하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갑자기 그 안이 깨끗해지면서 그 두통이 한순간에 사라지게 되고, 그리고 어머니를 용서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어머니와의 그 용서하고 어머니 관계를 한 팔 개월 동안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그 어머니에 대한 상처를 씻는 그런 작업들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목사님의 어머니를 불쌍히 여기자 이 어머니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러면서 전에는 안 좋은 눈으로 보고 그렇게 학대했던 어머니가 안아주고 안아주면서 어, 그리고 좋은 관계로 발전됐다는 것입니다. 보살이었지만 나중에 이제 가족 모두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믿는 자녀를 통해서도 부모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게 신앙의 능력입니다. 과거에 부모로부터 받은 것들이 오늘의 나를 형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부모들에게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그분들이 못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분 윗세대의 부모로부터 그가 받은 언어와 그리고 행동과 환경들이 복합적으로 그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를 형성해 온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부모가 할아버지와 할머니로부터 받은 것들을 그대로 후손에게 대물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경험한 부모의 모습에서 우리는 아, 할아버지 할머니의 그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부모의 표면적인 모습과 행동만을 봐서 우리 부모가 왜 저렇게 나를 대했는가라는 것들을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부모, 그 선조까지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제서야 부모의 언어와 태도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떤 부모는 내 의사를 무시하고 그냥 강압적으로 모든 것을 강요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유도 없이 화를 내고 그리고 매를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좋지 못한 성품을 가지고 중독에 빠진 부모가 있어서 가족을 늘 불안함에 이끌게 만들고, 또 어떤 부모는 범죄자인 그런 부모를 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근데 어쩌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은 부모의 탓만이 아니다. 너희 부모도 피해자다라고 어쩌면 얘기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부모를 이해하고 용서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문제들은 뭐 금방 해결될 수 있겠지만 정말로 상처가 많은 것들은 더 많은 시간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해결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다양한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다양한 문제들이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해결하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부모에게 좋은 것들은 잘 계승을 하되 부모에게 받았던 그 원죄와 상처와 죄의 쓴뿌리는 우리가 대물림시켜서는 안 돼요. 우리 대에서 끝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으로 가능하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가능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모든 상처를 씻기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모난 부분들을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 생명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 때의 자녀에게 안 좋은 죄의 쓴뿌리를 대물림하는, 대물림하는 것을 거기서 끊어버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는 문제는 부모와 씨름하기보다는 하나님과의 씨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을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 안에서 순종하는 것이죠. 일 절에 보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고 했습니다. 순종하는 것은 인정하는 것이고 따르는 것입니다. 첫째는 아, 저분은 내 아버지, 저분은 내 어머니. 그리고 순종은 그 부모가 말하는 대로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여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앞에 보면 주 안에서 순종하라 라고 했습니다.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하라. 여러분, 이때 이 말이 가능했던 이유는 그 당시 많은 사람, 대부분의 부모들은 신앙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주 안에서 신앙. 만일에 주, 부모가 도둑질 해라 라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순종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주 안에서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과 교훈 아래서 순종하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때로 부모의 말과 성경의 말씀이 상충되면 어떻게 할까? 서로 충돌이 되면 어떻게 할까? 여러분, 그럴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짧게 보지 말고 멀리 봐야 되는 거예요. 짧게 보고 성경 말씀을 순종하면 잠시 동안은 부모와의 관계가 좋을 수 있겠지만 멀리 봤을 때는 오히려 그것이 가정을 망치는 일이에요. 그렇지만 잠시 잠깐 그것이 부모에게 서운함을 줄 수 있고 충돌을 줄 수도 있겠지만 멀리 봤을 때는 결국 그것이 나를 구하는 것이고 부모를 구하는 것이고 가정을 구하는 일이 되는 거예요. 짧게 보지 말고 어떻게 보라고요? 멀리 보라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갈등의 과정 속에서 우리는 부모가 무시받지 않고 부모의 인격이 존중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부모의 인격과 위치를 존중해 줘야 되는 거예요. 순종의 반대는 거역입니다. 그래서 말과 행동과 마음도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순종과 공경, 공경하는 것은 좀 다릅니다. 순종은 약간 수동적이에요. 피동적이에요. 그렇지만 공경은 섬기는 거예요. 적극적입니다. 내가 적극적으로 부모를 섬기는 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부모를 섬길 수 있을까?
어, 지난 새벽 기도 때 잠시 나눴는데 부모의 대화법을 잘 어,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버이 주, 어버이날이 되어서 어, 부모님 아, 어버이날 감사해서 용돈을 좀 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머니가 아야 보내지 마라. 누구도 힘든데 뭐하러 보내냐. 이거 여러분 보내라는 말이에요? 보내지 말라는 말이에요? 보내라는 말이죠, 당연히. 어, 어머니 이번 주말에 어머니 좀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야, 너 바쁜데 너 힘들어 좀 쉬어. 어, 왜 뭐하러 오냐? 오라는 말이에요? 오지 말라는 얘기예요? 빨리 오라는 얘기죠. 빨리 오라는 얘기입니다. 부모님에게 전화가 왔어요. 아, 요즘 어떻게 뭐 다리도 쑤시고 관절 마디마디가 쑤신다. 그렇게 얘기하면 뭐, 뭐 하라는 얘기예요? 아, 약 좀 보내라. 아, 좋은 것 좀 보내라라는 그런 부모의 말입니다. 여러분, 부모의 말을 곧이곧대로 들으면 큰일 납니다. 한 번 더 물어보고 확인하든지 부모의 의중을 잘 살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아, 효도하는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부모가 자식에게 여전히 중요한 존재구나라는 것들을 부모에게 느끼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가 가능한 한도 내에서 내게 또 부모에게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우리 부모님에게 늘 중요한 문제가 있을 때마다 기도를 요청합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는 지금도 교회에서 주무시면서 새벽까지, 밤부터 새벽까지 기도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가능한 거죠. 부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많은 대화를 부모와 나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식과 대화의 시간, 그리고 마음을 공유하고 나누는 것을 부모님은 즐거워하십니다. 그리고 사소한 병이라도 꼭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그것을 챙겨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매월 일정한 용돈을 보내드리는 것, 무엇보다 좋아하시겠죠. 최고의 효도는 내가 신앙생활 잘해서 잘 되는 것입니다. 평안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것을 지금 실천하는 것입니다. 나중으로 미루면 여러분 기회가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부모가 생각이 나면 그때 실천해야지, 나중에 보면 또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보면 어느 순간 잊어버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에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라는 말씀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라고 했습니다. 십 계명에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명령은 오 계명이에요. 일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말씀이고, 그리고 오부터 십 계명은 이웃사랑에 관한 말씀인데, 이웃사랑에서 첫 번째 그 사랑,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실천할 대상이 누구라고요? 부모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부모예요. 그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서 보면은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성경에 보면 불효한 사람이 잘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노아, 노아의 아들 그 함이 아버지의 수치스러운 그러한 모습, 실수하는 모습을 보고 형제들에게 폭로했습니다. 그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그 이삭은 그가 아브라함을 성년이 되어서 아브라함 아버지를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말씀에 그렇게 순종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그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받는 그런 사람으로 키우셨습니다. 효도는 신앙생활의 시금석이라고도 합니다. 참 신자와 거짓 신자를 구분하는 방법은 자기 가족에게 어떻게 하는가, 자기 부모에게, 내 자녀에게 어떻게 하는가, 거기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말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유대인 경연에 신은 도처에 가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부모를 세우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을 어디서나 하나님을 부모를 하나님을 섬김을 부모로 대신. 여기서 부모라는 것은 이제 우리의 윗 어른을 다 이제 말씀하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고 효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과 그런 가정을 지키시고 그리고 그 사람의 그런 가정을 통해서 놀랍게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